안녕하세요. 황스승 티비의 황스승입니다. 여기는 음, 월악산, 월악산 안에 들어오면 저기 보이는, 여기 보이는 부처님이 미륵사지 부처님입니다. 지금 여기 미륵사지 부처님이 왜 유명하나? 지금 부처님 보면 몸, 몸뚱아리가, 몸뚱이가 이렇게 잘라, 잘라져 있지 않습니까? 이게 그냥 설입니다. 설. 이래 됐을 거라 그런 설이 있는데, 원래는 저 부처님이 한, 한 몸체로, 한 몸체로 이루어져 있었는데, 그 일본 놈들이, 일본, 일본 사람들이 이 부처님을 발견을 하고 너무 석불이 잘 돼 있어서 잘랐다는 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땅에 묻었단 말이야. 땅에 묻었다는 설이 있습니다. 뭐 제가 뭐 이 시대들 살아보지를 않았으니까 정확한 기원은 잘 모르는데, 여기 부처님 얼굴을 보시면요, 얼굴 부분에 이게 이 부처님이 오랜 시간 동안 땅에, 땅에 묻혀가 있었던 부처님이 그래. 이 부처님이 땅에 묻혀가 있었는데 이 얼굴하고 몸, 몸통 색깔이 이게 다릅니다. 이게 밑에 보시면 색깔이 어둡고 위로 가면요 얼굴이 밝다고. 이게 왜 그렇고 뭐 옛날에 미스테리 극장에 이 부처님이 한번 나왔어요. 이 부처님 얼굴을 너무 손상이 심하니까 그 땅, 그 땅에서 이 부처님을 어떻게 발견하게 됐노 그뭐 여기에 홍수가 겁나게 크게 났답니다. 홍수가 큰, 겁나게 크게 났는데 이 땅 속에서 저 부처님이 발견됐죠. 그래서 이 부처님을 그, 여 월악산, 여 월악산입니다. 월악산. 월악산에 여기가 미륵불인데 조성을 했는데 저 얼굴만, 지금은 저 얼굴을 보시면요, 얼굴이 옛날에 제일 처음에 여기 제가 왔을 때는 부처님 얼굴이 정말로 새하얗거든. 근데 여기가 공사한다고 손을 겁나게 많이 댔습니다. 공사하고 뭐 하고 이러면서 계속 손을 댔단 말이에요. 저 부처님한테. 부처님한테 손을 대고 난 후부터 영험함이, 신비감이 겁나게 떨어져 버린 거야. 원래 이 자연 그대로 뒀으면 저 부처님은 이 고고학자들, 뭐 지리학자들, 역사학자들이 여와서 저 부처님, 부처님 얼굴하고 몸통하고 연, 연대 측정을 한 적이 있어요. 그 텔레비를 찾아보세요. 미륵사지 부처님. 그 미스테리, 미스테리 극장에 나온다고. 그때는 이 연대 측정을 해보면요, 얼굴을, 얼굴하고 저 갓, 갓, 저 위에 있는 갓하고 새로 깎아서 얼굴을 만들었을 거다. 이런 추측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몸통과 얼굴이 똑같은 연도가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지질학자들하고 역사학자들 뭐 그 이런 분들이 아, 이게 미스테리하다. 그래서 이 부처님이 겁나게 유명해졌다고. 그래서 여기가 완전 관광지가 돼버린 거야. 관광지. 옛날에는 제가 이 부처님한테 기도하러 들어온 지가 거의 한 이십육 년 됐습니다. 저는 제가 우리 집안 자체가 모태신앙이 불교인데 거의 그 여기 충주에 제가 다니는 절이라고 해봐야 한 세 군데 정도밖에 안 다닙니다. 근데 다 어, 여러분들이 몸으로 체험할 수 있을 정도로, 그 정도로 이 기운이 강한 절만 다닙니다. 기운이 강한 절. 여기 옛날에 미륵사지도 기운이 정말 강했거든. 근데 지금은 기운이 엄청 많이 죽어버렸죠. <coughs> 그래서 제가 미륵사지 여기 부처님한테는 항상 큰 일이 있거나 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으면 항상 기도하러 옵니다. 저 부처님이, 부처님 손, 손을 보시면요, 연꽃을 들고 계십니다. 연꽃. 그 연꽃이 뭘 뜻하노 하면 꿈, 희망, 뭐 재물 이런 걸 뜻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요, 그 미륵사지 부처님은 그 우리가 원하는 소원, 소원을 들어주는 부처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안 좋은 일이나 좀 어려운 일이나 누가 아프다든지 이럴 때는 미륵사지 부처님이 와서 기도를 하면 해결이 많이 됐거든. 그거는 옛날 이야기입니다. 지금은 워낙 똘중들이 많아갖고, 얼빠진 스님들이 많아갖고 저 부처님을 왜 자연 그대로 두면 되는데 저걸 왜 손을 대서 인위적으로 했는지를 저는 모르겠지. 하여튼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원래 우리 옛날 조상들이 상당히 지혜로운 조상들이라고.
옛날 어른들이 얼마나 지혜롭노 하면, 어? 이렇게 풍수, 뭐, 저 석불 안 춥고 이런 게 그냥 안 추운 게 아닙니다. 그 기운을 따지고 그 풍수를 따지고 해서 다 안 차왔는데, 어, 요새 워낙 그 사이비 그 또라이들이 많아갖고 자연 그대로, 자연 그대로가 있을 때가 제일 아름답고 제일로, 어? 좋을, 좋은데 자꾸 인위적으로 손을 대니까 모든 게 다 망가지고, 어? 오히려 더 불편해지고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. 그런데 저는 오늘 어디 동안에 여 미륵사지 부처님한테 기도를 했어. 한 가지의 화두를 받아갑니다. 한 가지의 화두를 받았는데 제가 나중에 라이브 방송에 제가 뭘 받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